네, 여기는 이제 세인봉 방향 두 번째 쉼터, 두 번째 쉼터에 왔습니다. 아, 어제 조금 어는 눈이 좀 있었고 그 이후로는 안 왔는지 눈이 다 녹았습니다. 어. 산행하기에는 그 낮에는 저 밑에서는 바람이 좀 쉬는데 여기 올라오니까 산에는 바람이 없고 산행이 산행하기에는 괜찮은 날씨, 좋은 날씨, 좋은 날씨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제 땅이 얼어서 빙판길인 것을 감안해서 산행하는데 안전에 유의해 주시길 바라고, 어, 어, 이렇게 걸어서 이런, 예, 세인봉 두 번째 방향 쉼터를 볼 수 있으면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고, 봉사활동 할 수 있어서 고맙고, 살아있으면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기는 세인봉 두 번째 방향 쉼터입니다. 감사합니다.